자, 9월 16일 비트코인 시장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은 반등을 해줬고요. 지금 48K 위로까지 올라가 줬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해도 여기 50K를 한 번에 뚫을 수 있을지는 의문이 드는 부분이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했던 부분, 오늘 이 부분도 어느 정도는 예상을 했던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또 여기를 다 눈치를 보고 있어요. 제가 말했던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지금 정례회의가 끝나고 발표에 대해서 지금 눈치를 보고 있기 때문에 정말 드라마틱한 상승은 없을 거다. 그냥 여기에서 어느 정도 가격이 조금씩 회복을 하는, 그리고 자, 제가 이야기 드렸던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지금 회복할 거라고는 대충 예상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여기에서 양봉이 크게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에서 200일선 위로도 이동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있을 건데 뭐 정말 드라마틱하게 이렇게 크게 상승은 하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고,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죠. 여기 보이시는 FOMC 정례회의 한국 시간으로 23일 새벽 3시에 또 회의 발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람들 눈치를 본다고 큰 폭으로 뭐 상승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해도 여기 50K에서 이제 다시 한번 retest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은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번 연말 4분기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그 차트를 보여드리면 <laughs> 여러분들 정말 남은 10월, 11월, 12월 이 4분기가 너무 기다려지실 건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차트 분석은 마지막에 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첫 번째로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이번에 골든 크로스가 있었는데 그 부분은 여기 있는 보이시는, 지금 저는 60일선으로 봐서 그런데 만약에 이게 50일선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자, 여기에서 이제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다라는 얘기죠. 여기 200일선 평균선과 그리고 여기 보라색으로 보이는 50일 평균선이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다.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게 되면은 위로 상승하는 추세까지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거를 예측을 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일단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잘 모르겠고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다라는 건 좋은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참고를 해주시고, 시장 전체가 분위기가 지금 좋다라는 거죠. 좋다라는 건데 한 가지 아쉬운 게 더 오를 수가 있습니다. 더 오를 수가 있는데 지금 아까도 말했던 이 부분 때문에 지금 더 충분히 오르지를 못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용 보면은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다. 그래서 지금 5만 달러를 다시 한번 터치를 하기 위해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리얼비전 CEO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연말까지 폭발적 성장 다시 오지 않을 순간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1년 중에 9월, 12월 이 사이가 중요하다, 4분기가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모든 시장에 버스가 올 건데 암호화폐는 버스가 아닌 우주 로켓이다. 굉장히 긍정적인 말을 했는데 하지만 저는 이 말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 아까 초반에 말했던 연말이 기다려지는 이유 한번 볼게요. 자, 비트코인이 연도별 그리고 월별로 상승을 했던 부분들을 체크를 한번 해봤습니다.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로 나누는데 1분기 총 27개월, 27달 중에서 14개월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여기는 27개월 중에 16개월, 3분기는 27개월 중에 13개월이 상승을 해줬고 나머지 14개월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바로 이 부분이죠. 연말 4분기, 이제 우리한테 남아있는 4분기인데 지금 연말 4분기는 지금 21년도 여기 세 칸이 지금 채워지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벌써 16개월, 16달은 상승으로 갔죠. 자, 그런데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반감기가 4년마다 있었죠. 그리고 반감기가 끝나는 시점에 하락이 왔습니다. 우리가 보게 되면은 지금 2021년이죠. 2021년인데 그 전에 언제였었죠? 17년 때 폭등을 했었죠. 17년. 그리고 4년 주기로 13년. 지금 2021년인데, 자, 13년에 폭등이 있었고요. 폭등이 있었고 그 다음 연도에는 이런 식으로 큰 폭의 상승은 없었다. 자, 17년도 같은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폭발적으로 해서 연말에 최고점을 찍었죠. 연말 보시면은 13년도에는 60%, 449% 난리 났죠. 17년도도 마찬가지 보시는 것처럼 47%, 53%, 38% 이렇게 연달아서 계속 상승을 해줬습니다. 지금 여기가 월별로 47, 53, 38이면 뭐 100%인가 이게 아니라 47% 오르고 그 금액에서 또 53%가 오르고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연도는 이제 반감기가 끝나고 절정을 달하고 다음 연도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힘을 못 쓰고 있었던 거고, 자, 그럼 이제 2021년이 왔습니다. 2021년이 왔는데 여기 지금 남아있는 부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100%라는 건 당연히 없지만 이 부분들이 어떻게 메꿔질 거라고 생각을 하나요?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여기 이 부분들 상승으로 갈 수 있는 매력적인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차트들을 보면 그렇습니다. 항상 1분기, 2분기, 3분기보다 4분기 때 긍정적인 신호들이 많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연말을 기대를 해보실 수가 있다. 여기 빈자리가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도 한번 끝까지 연말까지 한번 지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또 걱정해야 되는 게 내일이 네마녀의 날이라고 합니다. 네마녀의 날이라고 하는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주가지수의 선물 옵션, 개별 주식 선물 옵션 등 이렇게 네 가지 파생 상품의 만기일이 겹치는 날이기 때문에 이때 한 번에 만기일이 겹침으로 인해서 급등 급락이 생긴다. 그래서 이제 마녀가 요술을 부리는 것 같다 하여서 이를 네마녀의 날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데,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벌써 지났죠. 지났고 이제 미국 기준으로 바로 내일입니다. 17일 셋째 주 금요일이죠. 내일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 과거에 있었던 네마녀의 날, 미국 네마녀의 날 그때 시점들을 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하락을 했지만 그렇게 큰 폭의 하락은 아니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전에 올랐다가 이제 하락을 해줬고, 여기는 그냥 계속해서 상승을 쳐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하락은 있었다. 하락은 있었고, 자, 그래서 그렇게 너무 큰 폭의 하락은 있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우리가 걱정할 만큼. 그래서 실제로 지금 여기 S&P 지수를 보게 되면은 하락이 있기는 했어요. 있기는 했는데 큰 폭의 변동은 없었습니다. 최근 같은 경우에. 근데 이제 과거로 돌아가게 되면은 이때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타격을 한창 받고 있을 때라서 이때는 이 네마녀의 날 때문이 아니라 그냥 원래 이렇게 변동의 폭이 컸었던 것 뿐이고, 그래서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뭐 그렇게 크게 우리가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물론 급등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급등락이라는 건 무조건 내린다라는 건 아니죠. 가격의 변동이 크다라는 건데, 제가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이제 지금 우리한테는 여기 앞에 막혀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굳이 여기에서 무리하게 투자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고점의 4분의 1 여전히 운영 중단 상태라고 합니다. 자, 해시 레이트의 상관관계는 항상 이야기를 드리죠. 해시 레이트가 높아져야 됩니다. 왜냐면은 정해진 블록이 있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에 생성되는 블록이 있기 때문에 해시 레이트, 채굴하는 사람이 많아져야지만, 경쟁자가 많아져야지만 비트코인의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해시 레이트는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좋은 겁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 그때 우리가 6월, 7월쯤에 하락 크게 했었던 저점을 찍었던 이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조금씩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모자라다라는 얘기는 아직 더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근거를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한번 나갔던 제가 이제 좀 정리를 드릴 게 있어서, 자, 헤데라 해시 한번 볼게요.
자, 헤데라 해시 이번에 요즘 핫하죠. 근데 제가 이제 8월 23일 날 이때 저는 회원분들한테 이제 픽을 드렸습니다. 8월 23일 날 이때 사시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때 기준으로 시작을 하면은 한 150% 정도 올랐네요. 그때 제가 이제 이거를 알려드리면서 설명을 드렸죠. 자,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 왜 좋은가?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업형 분산 원장 솔루션이다. 그래서 헤데라 네트워크를 위해 필요한 노드 운영을 기업들, 기관들이 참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튼튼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굉장히 파트너십도 많이 맺고 있고, 한국에서는 이제 신한은행도 지금 헤데라 그 버닝 협의회에 가입도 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진행하는 프로그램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드리면서 헤데라를 추천을 드렸었는데, 일단은 헤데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너무 많이 올라줬죠. 올라줬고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런데 저는 지금쯤이면 조금 더 욕심 부리면은 한 700, 750까지 욕심을 부리긴 하겠지만 어느 정도는 익절을 조금씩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또 추천을 드리는 거, 이거는 또 이제 미리 나갔던 픽이긴 한데 퀀텀이거든요. 짧게 한번 설명드리면, 퀀텀은 지금 POS 방식, 지금 이더리움이 POW에서 POS 방식으로 바꾸고 있죠. 그리고 최초의 UTXO 기반입니다. UTXO라는 거는 저번에도 말했던 것처럼 Unspent Transaction Output라고 해가지고 이제 미결정, 뭐 이제 뭐라고 이야기를 드려야 될까요? 하여튼 이제 미결정된 것들을 이제 기록을 하고 청산을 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UTXO 기반으로 인해서 smart contract 시스템을 구축을 한다. 이더리움이나 에이다 같은 smart contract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의 단점과 이더리움의 또 장점을 합쳐놓은 비트코인의 단점인 처리 속도 보장을 하고 이더리움의 스마트 계약까지, contract 기능까지 하고 있는 하이브리드 형식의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퀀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장기적으로, 그리고 퀀텀은 반감기가 있죠. 반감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 조금 시드를 추천을 넣어 놓는 걸 추천을 드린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고요. 자, 일단 헤데라는 이제 더 이상 저는 언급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수익을 냈기 때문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달이 안 걸렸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에서 이제 헤데라는 더 이상 언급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오늘 리딩을 마치고, 자, 그럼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까요? 네, 비트코인 제가 봤을 때는 여기 50K, 51K 이 부분이 맥시멈이지 않을까. 여기에서 추가적인 만약 상승이 오늘 내일까지 온다라고 해도 여기에서 retest 하고 떨어지고 이 부분 때문에 걱정 심리 때문에 좀 추락을 하지 않을까. 추락이 아니라 네, 약간의 조정이 오지 않을까. 추락이라고 하면 또 불안해 하시기 때문에 추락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이제 계속해서 말했던 것처럼 이 포인트가 오기 전에 굳이 50대 50이라면 오른다가 내린다, 50대 50이라면 전 투자를 안 합니다. 조금이라도 60대 40 정도는 와야지 투자를 할 생각이 나는 거지. 50대 50인데 굳이 도박하듯이 홀짝하듯이 어디 할래? 살까 말까 이렇게 하지 말고 50대 50이면 그냥 기다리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이 포인트 끝나고 추세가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은 60대 40 아니면 70대 30 확률이 되겠죠. 그럼 그때 들어가시면 됩니다. 무리하게 50대 51대 투자를 하지 마시라는 거죠. 자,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 조금 오늘 만약에 양봉으로 나온다 그러면 마지막까지 한 번 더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올라갈 수도 있는데 힘이 그렇게 지금 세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특별한 호재도 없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은 오늘 내일쯤에 이제 모두 정리하고 추석은 그냥 기분 좋게 <laughs> 신경 안 쓰면서 그렇게 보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추석 이제 다가오고 있죠. 추석 전에 어느 정도 정리해서 여러분들도 사용하실 때 쓰시고 그런 식으로 투자는 너무 얽매여 있지 않고 여러분들 하실 생활을 즐기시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오늘 리딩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